교육부가 학생인권조례 개선 방안을 발표한 가운데 개정이 아닌 폐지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십사 일 서울시의회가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본격 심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최근 서이초 교사 자살 사건과 맞물려 교육 현장 개편이 급속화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이십삼 일 학생인권조례 개선을 골자로 한 교권 회복 및 보호 강화 종합방안을 발표한 가운데 일각에서는 학생인권조례의 개정이 아닌 폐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관련 토론회는 참관으로 인산인해를 이룰 정도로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서울 조원초 석승하 교장은 지난 칠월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약 팔십삼 퍼센트의 교원이 학생인권조례가 교권 추락에 영향을 미쳤다고 응답했다며 인권조례와 교권 사이의 연관성을 규명했습니다.
왜곡된 권리의식 강화로 교실 붕괴, 교권 추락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울시의회는 지난 삼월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해달라는 육만 사천여 명의 서울시민 조례 청구를 수리했다며 이번 토론회를 토대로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폐지 조례안의 본격적인 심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학생 인권조례에 대한 근본적인 검토를 해야 한 시점이 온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토론회가 열리게 된 것도 일선에 우리 서울 시내에 있는 현장의 분위기하고 반드시 일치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회장 밖에서도 관련 침묵 시위와 집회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우리 함성을 지릅시다. 저 따라하세요. 서울시 학생인권조례를 전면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하자는 목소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인권조례 시행 지역에서 각종 피해 사례가 속출하면서 논란은 끊임없이 불거져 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부안 상서중 고 송경진 선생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학생들의 인권조례에 근거한 거짓 성폭행 진술 과정에서 교사가 자살로 생을 마감한 사례입니다.
학부모와 선생님 뭐 이것의 문제가 아니에요. 교육계 전체의 문제이고 이 학생인권 조례라는 것이 서로 싸움을 붙이는 그런 거거든요.
예예예.
학생인권 조례는 개정이 아니라 폐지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국에서 학생 인권조례가 시행되고 있는 지역은 서울과 경기, 전북 등 여섯 곳. 그중 네 곳에서 개정 또는 폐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서이초 사태로 또다시 불붙은 학생인권조례 폐지 운동. 보다 설득력을 얻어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